여러분 안녕하세요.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. 제가 사실 너무 <laughs> 부끄러워가지고 어디다 말은 못했는데 이월 달에 케이비에스의 어, 셀럽병사의 비밀에 제가 두 화에 나오게 됐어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셀럽병사 비밀이 원래 고정 패널로 하고 계신 저희 닥터프렌즈의 이낙준 쌤이라고 엄청 유명한 분이 계신데, 이낙준 쌤님이 잠깐 스케줄이 있어서 두 개를 못 찍게 되셨고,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땜빵으로 이제 처음 가게 됐고요. 어, 처음에 이제 그 작가님이 저한테 메일을 주셨는데, 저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피싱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 이게 음, 저 같은 사람한테 이런 작가님이 뭔 섭외 메일을 줬을 리가 있어? 이러면서 처음에는 <laughs> 읽고 그냥 답장도 안 하고 그냥 뭐야 이러면서 처음에 삭제를 했다가 자려고 누웠는데 어, 이게 진짜면 어떡하지? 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저녁에 이제 부랴부랴 다시 그 스팸함에 넣어놨던 거 다시 메일 이제 받은 메일함으로 올리고 이제 답장을 썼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공중파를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어서 되게 많이 무서웠어요. 그래서 사실 아마 다른 때 같으면 저 아마 안 간다고 했을 텐데 제 마음을 좀 움직였던 게 두 가지였는데, 일단은 제가 기타를 좀 좋아하는데 김현식 가수분 노래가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어, 김현식 가수분에 대해서 다룬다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일단 좀 마음이 어, 가볼까 생각이 들었고, 원래 제가 또 장도연 씨 팬인데 거기 패널이 장도연 씨가 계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두 개의 마음이 동해서 평소 같으면 용기도 못 냈을 텐데 에이 뭐 전국적으로 욕 한번 먹고 말지 이러면서 이제 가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녹화가 잡힌 날이 있는데 그날 이제 연차를 내 제가 내고 갔죠. 근데 연차를 내고 가려면 그 전에 일을 하고 가야 되잖아요. 전날 또 당직이었어요. 근데 또 전-, 당직이 또 쉽지가 않고 푹 잘 수 있는 당직이 아니라 자다 깨다 계속 이제 일을 하는 당직이어서 다음날 이제 아침에 일어났더니 막 얼굴 팅팅 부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자다 깨다 하면서 그 와중에 또 불안하니까 대본을 막 열심히 외웠거든요. 그래서 막 수능 때처럼 막 나 나올 때 어떻게 얘기하지? 막, 막 세 번쯤 막 외우고 이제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그날 또 유난히 추운 날이어서 막 덜덜덜덜 떨면서 케이비에스를 딱 갔는데 생각보다 작가님이랑 그다음에 피디님, 그다음에 의상팀 선생님들께서 너무 <laughs> 친절히 대해주셨어요. 특히 이제 막 의상팀 선생님께서 되게 막 저를 위해서 뭔가 어울릴 만한 옷을 몇 개를 준비를 해두시고, 어, 이 선생님한테 여기 올릴까 여기 올릴까 막 조금, 조금이라도 더 제가 이제 화면에 예쁘게 나오셨으면 하는 마음에 되게 많이 <laughs> 이렇게 해주셔서 분장이 끝나고 났는데 거울을 봤는데 다른 여자가 있는 거예요. 이 여자 누구지? <laughs> 그래서 되게 신기한 모습으로 봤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제 옷이 아니니까, 그리고 또 제가 작잖아요. 막 옷이 좀 이렇게 막 끌리고 막 그래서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걸어서 갔는데 녹화장 딱 들어갔더니 장도연 씨가 있고 이찬원 씨가 있는 거예요. 네, 저 처음 봤거든요. 그리고 정말 저기서 누가 여신이 한 명 걸어오시는데 아이돌 우리 미연 씨였습니다. 그래서 뭔가 막 장도연 씨도 티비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쁘고 이목구비도 너무 뚜렷하고 진짜 모델 같은 느낌? 뭐 이찬원 씨야 말할 거 없고 막 목소리가 듣기만 해도 약간 녹아내릴 것 같은 목소리? 그리고 여기 막 약간 어, 여신 같은 미연 씨 앉아있고 이러니까 제 자신이 너무 약간 위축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오징어라고까지는 생각을 안 해서 살면서 그냥 중간은 된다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이게, 이게 상대적인데 방송국 가니까 내가 이거 오징어가 <laughs> 되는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막 그날 너무 긴장해서 우리 막 피디님이랑 저희 작가님한테 저랑 미연 씨는 제발 한 화면에 잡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왔던 게 생각이 납니다. 근데 이제 같이 패널로 해주셨던 뭐 장도연 씨나 이찬원 씨나 미연 씨가 너무 다 친절하시고, 저는 약간 그 연예인 특유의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하나도 없었어요. 그래서 되게 편하게 녹화를 했었고, 그날 이제 한 번에 하루 갔을 때 두 개 녹화를 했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는 그 김현식 씨였고, 두 번째가 박치기왕 이제 김일 어, 분의 그걸 했었는데, 그때는 이제 허경환 씨가 오셨는데 장도연 씨랑 허경환 씨가 녹화 때도 그렇고 계속 정말 쉴 새 없이 개그 공격을 하시는데 너무 웃다가 진짜 배가 아팠던 기억이 좀 옵니다. 네. 근데 이제 갔다 와서 사실 한편으로는 좋기도 한데 어쨌든 처음이니까 이제 막 다른 한편으로는 아, 내가 막 말 실수했던 것도 생각이 나고, 아유 오징어 같은 애가 거기 앉아서 말 실수했는데 막 아, 나 괜히 갔다 왔나 막 이런 생각도 솔직히 좀 들어서 제 베프한테 이제 솔직히 얘기를 했어요. 야, 나 거기 막 괜히 갔다 온 것 같아. 막 아유 어떡하지? 이랬더니 제 친구가 되게 시원하게 그러는 거예요. 그 동기인데 제가 한 살 많아서 어 언니가 예뻐서 부른 거 아니고 의사라서 부른 거고 뭘 신경 쓰냐, 말 잘하고 왔을 거다. 그래서 용기를 좀 북돋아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완전히 잊고 지냈고요. 그래서 이제 본방이 나왔을 때 어, 저는 그래도 차마 못 보겠더라고요. 그래서 본방 때 물론 어디 조금 갇혀 있기도 했고 뭐 시험 문제 내고 이러느라 갇혀 있기도 했고, 두 번째 기밀화 했을 때는 본방을 <laughs> 볼 수가 있었는데 용기가 사실 나지 않아서 보지 못했습니다. 아마 저 평생 못 볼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끝나고 나서 어, 생각을 해보면은 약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한번 갔다 온 느낌이에요. 그래서 되게 재미있는 경험이었고, 근데 이제 갔다 오고 나서 든 생각이 사람이 자기 자리가 있는데 저의 자리는 여기 진료실인 것 같다. 나는 그래도 환자 보고 이렇게 누군가 도와주고 할 때 제일 어, 내 자리 같고 조금 편한 느낌이 있었고, 방송국은 다음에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간이 <laughs> 제가 간을 보는데 간이 너무 쪼그라들었어요. 네. 아무튼 좋은 경험을 하게 저를 또 섭외해 주신 우리 작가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, 그 이후에도 제가 덜덜덜덜 떨고 있어서 우리 또 피디님이 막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카톡으로 어, 잘하셨다고 막 이렇게 용기 북돋아 주시고 그랬는데 정말 친절하게 해주신 우리 케이비에스 관계자분들 너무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민폐 끼쳐드려서 죄송하고, 아무튼 여러분, 어, 김현식 편은 그냥 이제 제가 나와서가 아니라 우리 김현식 가수분이 사실은 알코올 간경화의 그 모든 길을 겪으셨던 분이거든요. 그 면에서 꼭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환자분들한테도 좀 도움되는 정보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유, 부끄러워라.